반갑습니다. 윤대장입니다. 동탄 레이크파크자연앤이편한세상, 발음이 힘듭니다만 에이 구십사입니다. 지역별로 그리고 가점제, 추첨제에 따라서 세대수가 얼마나 나오냐 정리해봤습니다. 저는 화성에 산다, 아니면 서울에 산다. 전 집이 있으니까 추첨제만 넣을 수가 있다. 각자 상황이 다른데 각 타입별로 얼마 정도 세대수가 배정이 되는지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이틀 전에 올린 영상입니다. 요거 마지막에 영상 첨부해 드릴 테니까 요것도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헷갈리는 내용 정리 다 했습니다. 먼저 민영주택입니다. 민영주택은 총 삼백이십 세대입니다. 특별공급 사십일 세대, 그리고 일반공급 이백칠십구 세대입니다. 특별공급 중에서 다자녀는 무주택 세대원도 되고 세대주도 됩니다. 하지만 노부모는 무주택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자녀는 화성 일 년이거나 경기 육 개월이 우선됩니다. 우선이란 소리는 여기서 마감된다는 소리겠죠. 그래서 경기 육 개월 미만이나 서울, 인천에 사시는 분들은 다자녀 특별공급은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여기가 열여섯 세대, 여기가 네 세대, 이렇게 다 두 배가 되겠죠. 예, 삼십이 세대가 화성 일 년 및 경기 육 개월 우선 될 것 같습니다. 노부모 부양을 삼 년 이상 쭉 하셔야 되죠. 네, 그래서 타입별로 이렇게 세대수가 나옵니다. 총 사십일 세대고요. 일반 공급입니다. 일반 공급은 추첨제 백 퍼센트죠. 네, 그래서 그 중에 무주택 세대원한테 칠십오 퍼센트가 돌아가고 일 주택한테는 이십오 퍼센트가 돌아갑니다. 그 중에서 당해 화성시 거주는 삼십 퍼센트를 가져가고, 그리고 기타 경기는 이십 퍼센트, 화성을 제외한 경기도에 사시는 분들이죠. 그리고 인천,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입니다. 삼십, 이십, 오십 퍼센트를 이렇게 이렇게 각각 나눴습니다. 구십오 에이 타입이 가장 많죠. 예, 백육 세대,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는데 당해 삼십 퍼센트에서 당첨이 됐다 하면 좋은 거죠. Thank you입니다. 로또니까. 여기서 떨어지신 분들하고 기타 경기 이십 퍼센트 분들하고 다시 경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 여기서 떨어졌다 하면 다시 수도권 오십 퍼센트에 가서 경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화성시 거주하는 분들은 총 세 번의 기회, 기타 경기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두 번의 기회, 서울, 인천은 한 번의 기회만 있습니다. 그리고 일 주택, 예, 세대원도 가능하죠. 나도 놓고 배우자도 놓고 세대주도 가능하고 세대원도 가능하고 중복청약도 가능합니다. 여기서도 역시 구십오 에이 타입이 삼십오 세대인데 당해 십일 세대, 기타 경기는 칠 세대, 수도권은 열여덟 세대입니다. 주의할 사항은 이게 모든 게 다 일 주택한테만 오느냐, 이게 아닙니다. 무주택 세대원 칠십오 퍼센트에서 떨어진 분들이 여기 다 내려오죠. 예, 같이 경쟁을 합니다. 같이. 그러니까 사실상 일 주택인 분들은 이 수치에서 사분의 일 정도만 가능하겠죠. 예, 그래서 두 세대, 세 세대 있는 것들은 사실상 영 세대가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수치를 보니까 아, 일 주택자는 정말 당첨 확률이 낮구나 라고 생각이 드시죠. 그래서 추첨을 노리시는 분들은 구십오 에이나 아니면 일일오 비 타워형을 넣는 게 낫지 않겠냐라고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국민주택 총 구백칠 세대입니다. 특별공급 육백삼십이 세대, 일반공급 이백칠십오 세대입니다. 특공도 국가유공자, 기관추천, 다자녀, 신혼부부, 생애최초, 노부모가 있습니다. 자격들 확인하시고, 여기서 주의사항은 노부모 분양만 세대주만 가능하고 나머지는 세대주도 되고 세대원도 가능합니다. 특공도 민영주택과 동일하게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그리고 당에서 떨어지면 기타 경기 경쟁, 기타 경기 떨어지면 다시 수도권하고 경쟁, 동일한 시스템입니다. 국민주택에서 일반 공급은 저축 총액입니다. 네, 인기 있는 단지들 이력을 보면 서울은 이천만 원 중반, 그리고 경기도권은 이천만 원 초반이 합격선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당첨을 장담할 수 있냐, 예, 경쟁률이 높아서 조금 더 금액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타입별로 칠십사 에이, 팔십사 에이, 팔십사 비, 팔십사 씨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금방 설명드린 대로 민영의 추첨제와 그리고 일 주택자는 이 당첨 확률이 바늘구멍이죠. 네, 보이지도 않습니다. 확대해서 이 정도인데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래도 가능성이 영 퍼센트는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영일 퍼센트라도 당첨 가능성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넣어보시고 이 바늘구멍 안에 동탄 A 구십사 아파트를 가질 수 있습니다. 네, 저희가 운영하는 방이 두 개가 있고요. 대장방 그리고 과천방이 있습니다. 지금 대장방에서는 A 구십사 내용이 활발하고 로드맵이라는 청약 어플을 운영하는 분도 이 방에 계셔서 질문하시면 답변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지역별 가점제, 추첨제, 예, 세대수 정리할 때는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 영상을 찍으니까 짧은 시간으로 끝나네요. 예, 이 영상 확인하시고 본인이 해당이 있는 내용들 캡처해서 한 번 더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